자, 나는 사랑의 큐피드. 오늘도 내 사랑을 찾으러 갈 거다. 무려 3명. 오, 저기 그레타는 착한 친구가 있잖아. 탁탁탁.
안녕, 에이 자식. 나 반가워. 나는 야 슈버카우. 오늘은 한 대 뽑아 멤버의 늅천사 크루.
아, 늅천사 멤버 뽑은다고?
뽑아 늅천사 멤버.
아하, 맞아. 오늘은 내가 나의 연인 3명을 구할 거야.
게이 아니야 늅천사?
아, 게이가 아니라 멤버 크루를 뽑는다는 거지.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해석을 해?
예. Rock and roll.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내 사랑 3명을 찾으러 갈 것이다.
오케이, 가보자. 찾으러 멤버.
자, 이제부터 설명을 해주겠다. 삐! 첫 번째, 나이가 5학년 이상이어야 한다.
어허. 왜냐하면 6학년 중1 평균이야 나이 위 멤버.
아, 맞아. 그리고 두 번째, 컴퓨터가 있어야 한다.
모바일이면은 못해 못해 촬영. 우리 해야 돼 공유 화면.
자, 그리고 <laughs> 세 번째, 색깔이 알록달록해야 한다.
예, 안돼 바꾸면 나처럼 색깔. 이거 나쁜 예시예요.
맞아, 저거 나쁜 예시. 그리고 네 번째가
그게 뭔데? 빨리 말해. 나 힘들어.
디코가 있어야 한다.
마 보이스룸 하면은 아 나빠 나빠 음질.
<laughs> 맞아. 그리고 다섯 번째, 음질이 좋아야 한다.
안 좋으면은 잘려 잘려.
맞아. 그리고 신청은 여기 밑에 고정 댓글에 있는 1대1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가면 돼.
들어가 설명창 카톡 링크 타고서 그러면은 나머지 해줄 거야 면접. 행운을 빌어요 good luck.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새로운 행운의 사람들 찾으러 간다. 잠시만요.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람이랑 TV맨은 이제 게스트 처리가 될 건데요. 하람이는 자꾸 사정으로 인해 촬영을 못 오고 TV맨은 음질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 멤버를 뽑게 되는 것입니다. 자, 총 3명을 뽑는데 남자 1명, 여자 1명을 뽑을 것입니다. 잠시만. 3명이라면서 왜 2명이야? 이 늅천사 쓰레기 자식아! 하실 수도 있는데 리오가 저희 채널에 잘 맞다고 판단이 돼서 리오는 확정적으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2명을 뽑는 것입니다. 아무튼 여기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가자 우리 행운을 찾으러 my partner.